하, 지금 올 때가 됐는데 왜 이렇게 안 오는 거야 지금? 어?
안녕하세요.
언제 오셨어요? 반갑습니다. 여기가 어딘지 아세요? 흡사 한강 시민공원, 뭐 여의도? 아닙니다. 쭉 이어지는 포천천 블루웨이라고 하는 건데요. 포천천 블루웨이 파크. 박씨가 만드는 건가? 박씨 아니야?
자, 여기 사연 있습니다.
사연 도착했습니다. 자, 사연을 읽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매일 전쟁을 치르고 있는 아들 둘 맘입니다. 이분께 일단은 경의를 표합니다. 와, 아들 둘이시면 엄마들의 목소리가 정말 샤우팅이 정말 세지거든요. 사춘기를 시작한 4학년 초딩 큰아이와 우리 첫째가 또 4학년인데 반항기를 시작한 7살 작은 아이의 취향은 달라도 너무 다릅니다. 덕분에 저희는 여행 한번 편하게 갈 수 없었는데요. 이번엔 전쟁 없이 둘 다 만족할 수 있는 여행을 가고 싶네요. 유포자님, 아들 둘맘의 평화를 지킬 수 있는 포천의 명소를 추천해 주세요. 저희 아이들도요, 한번 외식하기도 너무 힘들 정도로 너무 달라요. 달라도 너무 달라. 그런 의미에서 오늘은 쉬어간다는 의미로 쉼표 투어라고 제가 이름 짓겠습니다. 괜찮아요? 쉼표 투어.
쉼터라고 돼 있.
아, 이거 컨니한 거 아니에요. <laughs> 쉼표 투어로 짓겠습니다. 정말 저만 믿고 저만 따라오시는 걸로 할게요. 트레이! 딱! 이쪽으로 갑시다. 속지 말자 화장빨, 잘 나와라 화면빨, 제가 좋아하는 색은 노주빨, 노랑, 주황, 빨강인데요. 이렇게 알록달록한 단풍들이 가득한 이곳은 바로 서운동산입니다. 이곳 서운동산에는요, 정원들이 엄청 많습니다. 계절별로요, 정말 다른 매력들을 느낄 수 있어요. 벚꽃 축제부터 아이스 축제, 밤줍기, 할로윈 축제, 또 이 눈꽃 축제까지 사계절 내내 이 버라이어티한 느낌을 느낄 수 있습니다. 마치 저처럼 카멜레온 같은 이 유포자처럼. 자, 한번 돌아볼까요? 유포자와 함께 가자! 다다다다다다다다. 여기 정말 곳곳이 포토 스팟이에요. 지금 사진을 진짜 한 걸음 가서 찍고 여기 가서 찍고 저기 가서 찍고 찍을 데가 너무나 많으니까 이런 곳입니다. 서운동산이. 아, 이런 거 언급 안 하면 서운할 뻔. Go go go. 와, 이거 무슨 개선문 같은 이런 것들이 있어요. 무슨 동대문 남들. 어우 씨, 뭐야. 오씨, 볼!
저기 IC는 이거 묵음 처리해 주세요. 자, 육아에 지친 우리 사연자님 잘 들으세요. 남편분과 커플석에 앉으시고요. 아이는 따로따로 뒤에 한 명씩 앉혀놓고 힐링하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습니다. 그죠? 근데 또 애들이 또 싸우겠다. 그래서 따로따로 앉히는 겁니다.
유포자님도 애들 싸우면 따로따로 안 지키나요?
애들 너무 싸워요, 진짜. 따로따로 앉히고 싶어요.
많이 싸워요?
그만 싸워라, 서아야, 서우야, 제발. 제가 늘 하는 소리가 있어요. 너네들은 대한민국에서 제일 말 안 듣고 <laughs> 제일 잘 싸우는 아이들이란다. 말해놓고 보니까 좀 미안하네. 서아, 서우야, 사랑해, 아빠가. 저 뭐야? 저것도 석상인가? 이 뭐에 쓰는 물건인고? 이게 움직여요. 이거를, 와, 이게 다칠 것 같은데, 어우, 이 서운동산의 치명적인 약간 그런 것들이 있는데 뭐냐? 어른들이 더 신나. 저 보셨죠? 여기서 지퍼 열어보고 막 올라가 보고 그냥 뛰어다니고 싶고 막 그냥 여기 오실 때는요, 요거 운동화 꼭 신고 오세요. 요거 꼭 신으셔야 됩니다. 여기가 다 잔디거든요. 되게 푹신푹신하고 넘어져도 다치지 않을 만한 그런 안전한 곳이에요. 저쪽 아이들도 피크닉을 즐기고 있지 않겠습니까? 애기들 안녕! 안 들리나 봐요. <laughs> 안녕. 서운동산에는요, 우리 아이들이 정말 정말 좋아할 만한, 여기 오시면 동물까지 있어요. 와! 보세요. 제가 돈 주고 샀거든요. 외부 먹이는 안 됩니다. 외부 동물 사료 반입 금지이고요. 당근 사과 먹이는 반드시 꼬치로 꽂아주세요. 네, 꼬치.
예.
그리고 어우 씨! 간 떨어질 뻔했잖아. 근데 귀엽긴 귀엽다. 눈 보세요. 너무나 순하게 요걸 기다리고 있는 것 같은 당근을 일단 주겠습니다. 야, 꼬치까지 가져가면 안 돼. <laughs> 사과 줄게. 사과 너. 찹찹찹찹. 자, 자, 엎지렁. 건초입니다, 건초. 건초 통으로 이게 들고 있는 거예요? 얌전히 좀 있어봐, 너네들. 자, 나우, 진짜, 진짜. 아우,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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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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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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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마. 침 다 묻었는데. 순하디 순한 양들과 이렇게 교감하면서 먹이를 줄 수가 있어요. 너무 좋죠? 너무 행복합니다, 저는. 근데 진짜 저희 애들도 이런 거를 되게 좋아해요. 먹이 주는 거. 안녕. 제 팬들. 풀을 뜯어서 주는데 너무너무 잘 먹고 아이들도 너무너무 좋아하고. 사연자님, 무조건 서운동산은 오셔야 됩니다. 무조건 오세요. 무조건 무조건이야. 오늘 유포자의 쉼표 투어. 쉼표라면서 이곳입니다.
정크 아트라고 하잖아요. 이런 것들이 엄청 많아요. 와, 얼쑤 얼쑤 우리의 뭐 정크 같지 않고 생명력을 불어넣어서 예술 작품으로 승화시킨 생각하는 유포자.
무슨 생각하시나요?
저요? 지금 시간이 그렇습니다. 저는 아이가 2명입니다. 그래서 오늘 저녁은 또 아이들을 뭘 먹여야 되나 <laughs> 이런 생각들. 그리고 이 나무 화석인데요. 이 길이가 얼마나 되냐면요, 30m예요, 30m. 제 키가 여기에서 끝났고요. 제 키보다 하나, 둘, 셋, 몇 번, 하나, 둘, 셋. 제 키가 여기서 30m면은 엄마. 하지만요, 중요한 게 있어요. 이렇게 정신없이 뛰놀다 보면요, 그날은요, 아이들 일찍 잡니다. <laughs> 도란도란 이야기도 나누시고 얼마나 좋아요. 얼마나 좋아. 우리 또 아이들이 수족관을 또 엄청 좋아해요. 그쵸? 얘네들은 또 살아있는 화석이거든요. 브라질 아마존강에 사는 삐라루꾸라고 혹시 알아요? 삐라루꾸. 저기 있다! 맞죠?
진짜로?
맞아, 안 맞아? 아, 야, 얘네들 다 보네? 저 얘네들이, 얘가 삐라루꾸거든요, 얘가. 안녕. 우리 아이를 둔 부모님들이 너무나 좋아하실 만한 그런 공간이죠. 고대어 수족관이 올시다. 갑자기 사극톤이 나오지. 밑에 보세요. 화살표가 친절하게 나와 있어요. 아마 구경하시는데, 관람하시는데 더욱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여기 잘 해놨네. 얼음궁전. 엘사? Do you wanna build a snowman?
Okay, bye.
능철석의 망간중석 수정. 종유석관. 대한민국에는요, 가장 거대한 규모의 종유석이 있는 종유석관은 저희 포천 아트밸리 1999가 유일하다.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작품 같은 느낌이 많이 듭니다. 천불상. 와. 아, 오늘 투어 제목이 쉼표 투어였는데요. 이 육아에 지친 우리 사연자분께서 잠시나마 쉼표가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시간이 약이고 피할 수 없으면 즐겨라. 자, 여기 있어요. 잘 전달해 주세요. 사연자님, 피할 수 없으면 즐겨라. 제발.